자, 이번에는 함수 그래프의 개형을 그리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할 텐데, 야, 개형이라는 말이 뭘까요? 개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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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형이라는 말이 뭘까요? 개형이라는 말은 개괄적으로 그림을 그렸다. 아, 개괄적도 어려워, 이런 된장. 자, 개괄적. 좀 쉽게 말하면 대충 느낌만 알아볼 수 있도록 그렸다, 이런 뜻인 거야. 오케이? 개형이란 말이 개자가 그런 의미입니다. 개괄적으로 대략적인 모습을 파악할 수 있도록 그렸다는 뜻인 거예요. 그러니까 정확하게 그릴 수 있다는 뜻은 아닌 거야. 예. 그래서 이 방법을 우리는 지금부터 공부할 텐데, 자, 그러면 지금 여기서 1단계, 2단계, 3단계라고 나와 있네요. 자, 1단계 f'x는요, 도함수를 체크해 보는데 도함수의 값이 0. 이게 뭐더라? 아, 미분계수가 0인 녀석. 미분계수가 0인 점을 찾는데 0인 점, 그때의 x값을 찾는다. 그러니까 어디쯤에서 미분계수가 0이 되는가? 야, 미분계수가 0이 된다는 말이 뭐더라? 어떤 의미를 갖지? 미분계수가 0이다. 미분계수가 0이다라는 말은 어떤 의미야? 어떤 의미? 접선의 기울기가 0이다. 즉, 그 말은 뭘 뜻하는 거냐면, 접선이 요따위로 생겼다. X축과 평행하게 요따위로 생겼다. 이런 의미인 거죠. 그런데 선생님이 의사가 청진기를 가지고 모든 병을 진단할 수 없듯이 도함수가 미분계수가 0이다라는 걸 가지고 반드시 접선의 기울기가 그러니까 거기에서 극값이나 극값을 갖지 않는다. 자꾸 버벅대. 극대 또는 극소를 갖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거야. 됐어? 미분계수가 0이라는 것까지는 동의되는데 그때 그 점이 극값이 될 수는, 항상 극값이 되는 것은 아니다. 극대 또는 극소가 되지 않을 수도 있다. 그거에 대한 반례를 선생님이 항상 들었던 예가 뭔가요? 이렇게 생긴 3차 함수. Y는 x의 제곱 이렇게 생긴 함수 있었죠. 그죠? 예. 요때 여기 x축이었어. 요때 요 점은 뭐야? 오, 분명히 미분계수는 0인데 미분계수는 0이지만 극대, 극소 아니라는 거죠. 그죠? 극값을 갖지 않는다 라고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됐죠? 그러니까 중요한 건 뭐라고? 미분계수가 0이라는 말이 접선의 기울기가 0이라는 뜻까지 더 확대 해석하면 안 된다는 거야.
됐죠? 자, 그러면 이제 찾은 점을 경계로 증감표를 만든대. 증감표는 또 뭔 뜻이지? 증감표. 아, 증가되고, 아, 접선의 기울기를 찾았으니까 어느 그 0인 점을 기준으로 어디는 증가하고 있고 어디는 감소하고 있다는 뜻, 뭐 이런 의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증감표를 보고서 그래프를 그린다. 자, 그럼 얘가 시키는 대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볼게요. 자, 일단 예를 하나 드렸습니다. Fx는 x세제곱 마이너스 3x 더하기 3이야. 그러면 이 상태로 직접 우린 2차 함수, 1차 함수 잡아라. 우린 1차 함수냐, 2차 함수는 함수의 그래프는 정형화돼 있어. 정형화. 즉 하나로 고정돼 있잖아. 모습이. 정형화돼 있어서 거의 외울 수가 있었다는 거죠. 그런데 3차 함수는 모양이 좀 다양하기 때문에 그렇게 외울 수가 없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도함수를 이용해서 증감표를 그린 후 그림을 그려야 된다. 그래프를 그려야 된다. 물론 저 뒤에 가서 선생님이 패턴을 설명하긴 하겠지만 우리는 앞으로 미적분을 배우면서 초월함수라는 완전 거지 같은 함수의 그래프도 그릴 수 있어야 돼. 증감표를 만들어서. 됐죠? 그러니까 증감표는 항상 증감표를 이용을 하면 항상 어떤 거지 같은 그래프도 우리는 그림을 그릴 수 있다. 됐죠? 그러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차근차근 시키는 대로 한번 해볼게요. 자, 먼저 fx가 여기다 나왔고요. 미리 계산해 놨죠? 어떻게 생겼어, 여기. 보시면 f'x 도함수 딱 그려놨네. 그죠? 도함수 그렸습니다. 도함수를 구해놨습니다. 여기다 구해놨어요. 그죠? 좀 더 예쁘게 써볼까요? 좀 더 예쁘게 쓴다면 3으로 묶어주고 합차 x-1, x 더하기 1. 아, 도함수의 그래프는 그릴 수 있겠네요, 이제. 됐죠? 그럼 어디서 0이 되나요, x가? 그렇죠. X가 1일 때도 도함수 값이 0, 미분계수가 0, 마이너스 1일 때도 도함수 값이 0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거에 따라서 증감표를 한번 나타내 봤는데요. 증감표, 증가와 감소를 나타내는 표야. 뭐라고? 증가와 감소를 나타내는 표입니다. 됐죠? 그럼 우선은 우리가 금방 찾아놓은 도함수가 0인 녀석이니까 x가 마이너스 1일 때는 0, 0 도함수 값이, 그죠? 그때의 함수값은 알아 몰라? 함수값은 모르지만 우리는 대입하면 찾을 수 있죠? 마이너스 1일 때의 함수값은 몇일까요? 그러면 더 7 빼기 1 그러면 여기는 몇이야? 6. 네. 또 1을 대입시켰더니만 1일 때는 1. 함수값을 찾았어. 됐죠?
그러면 우리가 사람이라면 마이너스 1,6 이라는 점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0일 것이고 1,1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0이라는 것을 알 수 있겠죠. 근데 아직 그래프는 그리지 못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점점점 여긴 도대체 뭔가요? 점점점 지금부터 중에 점점점 마이너스 1보다 작은 값을 한번 넣어보겠다 이거야. 예를 들어볼까? 마이너스 2 정도를 한번 대입시켜 볼게요. 그럼 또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 0 정도 한번 대입시켜 볼게요. 예를 드는 거야. 그래서 이거보다 마이너스 2보다 더 작은 값 좋아. 마이너스 억도 좋아. 상관없어. 여기도 어떤 또라이가 선생님 저는요 마이너스 한 루트 2분의 1 정도 따져볼래요. 환자짓 하고 싶으면 하시면 됩니다. 근데 나는 예쁜 0을 대입시켜 볼 거고요. 1보다 큰 수 한 2 정도를 대입시켜 볼 거야. 어디에다가? 아하, 도함수에다가. 여기 도함수에다가 대입시켜 볼 거야. 도함수에다가. 자, 마이너스 2를 대입시켜 보겠습니다. 자, 마이너스 2를 여기다 넣어. 여기다 x에다 마이너스 2를 대입시켜 봤어. 그러면 마이너스 2를 대입시켰더니만 당연히 앞에 이 부분은 음수가 될 것이고, 맞죠? 이 부분도 음수가 될 거니까, 오, 너는 어떻게 되노? 너는 플러스. 플러스가 무슨 뜻인데? 아, 도함수, 미분계수가 플러스니까, 좋습니다. 미분계수가 플러스니까 뭐더라? 증가하고 있네. 그죠? 증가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 앞에서 증가 감소 배웠으니까. 자, 이번에는 2를 여기에 뭘 대입하자 그랬지, 선생님? 0을 대입해보자 그랬어. 0, 0. 차근차근 대입해 보겠습니다. 0. 0을 대입해 봤더니만, 자, 불필요한 거 지우고, 자, 0을 대입해 봤더니만, 이번에는 0 대입해봐. 뭐 어려운 거 아니에요. 여기다 0을 대입했어. 어디다가? 여기다 0. 여기다가 0 대입하고, 여기다가 0 대입했어요. 마이너스하고 1이니까, 음수 나왔습니다. 음수, 마이너스. 됐죠? 그럼 이렇게 되면 요 마이너스 1을, 0을 대입했을 때는 감소. 됐고, 자, 다음. 이번에는 2를 대입해 보겠습니다. 2, 1보다 큰 수 2, 2를 대입해 봤더니만, 대입해 보세요. 그럼 여기다, 어디다 도함수에다, 여기도 플러스. 그럼 여기도 증가. 이렇게 돼 있네요. 증가. 됐죠? 그러면 바로 이제, 아, 이 표시가 그거였구나. 이 함수의 그래프는 어떻게 돼 있냐면, 마이너스 2나 마이너스 억 같은 걸 집어넣었더니만 증가하고 있고, 계속, 계속 접선의 기울기가 양수니까 증가하고 있고, 마이너스 1을 대입했을 때는 어떻게 했지? 그렇죠. 마이너스 1을 대입시켰을 때는 접선의 기울기가 0. 맞죠? 접선의 기울기, 도함수가 0이니까 멈추고. 그죠? 그 다음에 0을 대입했어요. 0을 대입했더니만 감소하고 있네. 아하, 감소.
또 이번에 1을 대입했더니만 접선의 기울기가 0. 그러면 어쨌든 접선의 기울기가 0이 되는 거니까 증가도 감소도 아닌 상태. 그죠? 요건 함수값을 내가 쓴 거야 그냥. 그 다음에 2를 대입해봤더니만 증가 상황 됐죠. 그럼 이 화살표의 의미가 뭔지 이제 동의되시죠? 오케이? 그럼 살짝 올려볼게요. 살짝, 살짝 올려보면 아, 요거에 따라서 이제 그림을 한번 그려보자. 그려보겠습니다. 3차 함수니까 해볼게요. 어떤 모습이라고? 이렇게 쭉 증가하다가 쭉. 선생님 왜 X축 안 그래요? 개형만 알아보는 거야. 개형만 알아본다 그랬어요, 분명히 지금. 그러니까 무슨 절편 따위를 아직 확인하는 게 아니야. 증가만 하다가 멈추다가, 그죠? 다시 감소를 하다가 또 멈추다가, 여기다 이렇게 표시해볼까, 선생님이? 여기다 이렇게 표시해볼게요. 멈추다가 다시 또 어떻게 돼? 증가하다가. 아, 3차 함수의 개형을 지금 파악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선생님 여기다가 6하고 요거 쓴 거 뭔가요? 요거 6, 6, 1. 아하, 요게 마이너스 1, 요 자리가 뭐란 소리야, 요 자리가. 마이너스 1. 요 자리는 1. x값이 1인 거고, 여긴 뭐냐? 그러면 함수값이 6. 그러니까 여기 마이너스 1, 6이 될 것이고, 요 점은 1, 1이 된다는 뜻이겠네. 그죠? 그럼 x축은 어디 있을까요? 그렇죠. X축은 당연히 요 정도쯤 어디쯤 있겠죠. 요 정도쯤 어디쯤 있겠죠. 그죠? 요 정도쯤 어디쯤 있겠습니다. X축. 이런 식으로 개형을 파악하는군요. 됐습니까? 뭐 크게 어려운 거 아니었죠. 그죠? 자, 이번에는 4차 함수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4차 함수. 4차 함수 할 수 있겠습니까? 네, 4차 함수. 사실 이거 혼자, 원래 3차 함수 알려줬으면 3차 함수, 4차 함수 혼자 해봐야 되는 게 정상인데 처음이니까 한번 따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이제 빨리 갈게요. 네. 자, 이번에는 자, 3차 함수고요. 선생님이 미분계수, 도함수를 구해놨습니다. 됐죠? 계산은 스스로 하시고 좀 더 친절하게 써준다면 요 녀석은 어떻게 될까요? 12에 x의 제곱에 x 더하기 1. 자, 요 땅으로 되겠죠. 그죠? 됐습니까? 네, 도함수를 그렸습니다. 이게 1단계야. 도함수를 구한 게 1단계. 2단계가 뭐라고? 오! 얘가 0이 되는 점을 찾는 거지. 즉 뭐라고? 도함수가 0이 되는 점 찾는 거. 도함수가 0이 되는 점. 어디 어디에서 0이 될까요? 그렇죠? 0에서 0이 될 것이고 마이너스 1에서도 0이 되겠죠. 그러니까 무슨 말이야? 이 말이 뭐였지? 또 설명합니다. 0에서 미분계수가 뭐라고? 0이고 마이너스 1에서의 미분계수도 0이고 그 말은 무슨 말이죠? 이 말은 무슨 말이지? 아, 접선의 기울기도 0이고, 그러니까 그림 그래프는 접선의 기울기 0이라는 말은 접선이 요 따위로 생겼다. 얘기하는 뜻이겠죠. 그죠? 해보겠습니다. 그럼 또 열나 뭐 이런 거 이제 지금부터 0은 0인 미분계수가 0이 되는 x값을 기준으로, 이렇게 x값을 기준으로 마이너스 1보다 작은 값, 마이너스 1과 0 사이에 있는 값, 0보다 큰 값을 어쩔 수 없이 대입해 보는 거야. 물론 나중에는 이거 대입 안 해보고도 쉽게 좀 찾을 수 있긴 한데 지금은 대입해서 찾는 거야. 왜? 우리는 지금 일반적인 그래프의 개형을 파악하는 방법을 설명하고 있는 중인 거예요. 꼭 4차 함수가 아닌 거야. 4차 함수에서만 적용되는 게 아닌 거야. 됐죠? 자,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차근차근 대입해 볼게요. 마이너스 1보다 작은 값, 또 마이너스 2를 선택했고요. 마이너스 1과 0 사이에 있는 값, 요거 좀 분수 써야 되네. 짜증나네. 마이너스 2분의 1 정도 대입해 볼 거고요. 0보다 큰 값 1, 예쁜 수 있죠? 대입해 보겠습니다. 자, 마이너스 2를 한번 대입해 보시면 어디에? 도함수에. 왜요? 마이너스 2일 때의 접선의 기울기를 알아보기 위해서. 됐죠? 접선의 기울기 알아보기 위해서. 그럼 가보겠습니다. 마이너스 2를 대입했어요. 빨리 대입해봐. 마이너스 처음에만 흉내내줄게. 마이너스 2니까 여기 4야. 선생님, 굳이 숫자 계산할 필요는 계산할 필요 없지. 왜? 부호가 좀 궁금하니까. 4. 마이너스 1을 대입했더니만 여기는 뭐가 되는 거지? 어쨌든 음수가 되는 거지. 그럼 전체적으로 음수. 오케이? 아, 오케이. 좋습니다. 음수 나왔습니다. 음수. 음수. 음수, 음수, 음수. 됐죠? 그럼 접선의 기울기는 감소. 마이너스 1 대입했을 때는 접선의 미분계수가 0이겠죠? 접선의 기울기는 0이 나오겠습니다. 그때의 함수값 체크해볼까? 그때의 함수값? 함수값 어떻게 구한다고요? 함수값은? 함수값이잖아. 어쩔 수 없지 뭐. 마이너스 1을 어디다 대입해야 되는 거야? 그렇지. 원래의 함수에다 대입해야 되겠죠. 마이너스 1을 대입해볼까요? 암산 3, 마이너스 4, 2, 1이 되겠네요. 그죠? 그럼 1 됐습니까? 자, 미리 0도 구해놓을까요? 0, 0도 대입해봅시다. 0일 때는 2. 됐죠? 함수값도 썼습니다. 그러면 이제 스스로 사실 파악해도 되지만 한 번 더 마이너스 2분의 1. 짜증나는데 숫자를 대입해서 값이 중요한 게 아니라 부호가 중요하다 그랬으니까 넌 어차피 양수 나올 것이고, 그죠? 맞죠? 네. 마이너스 2분의 1 대입해서 너도 양수 나올 것이고, 그러니까 양수구나. 쉽게 쉽게 합시다. 1을 대입해볼까요? 양수 나올 것이고, 1을 대입해보고 양수 나올 것이고, 플러스. 됐죠? 그러면 이제 증감표를 완성했어요. 아, 네 이름 뭐였더라? 다시 한번 요 이름을 정확히 파악합시다. 요 이름이 뭐라고요? 증감표.
증감표야. 증가와 감소를 나타내는 표야. 됐죠? 그러면 그래프 한번 그려봅시다. 이번에 또 자, 감소, 감소, 감소. 어디에서? 아, 야, 0인 전부터 찾자고. 0인 전부터. 0인 전부터 땡땡땡땡땡. 0인 전부터 여기서 어쨌든 접선의 기울기가 0인 거야. 그죠? 여기 점 하나 찍어 놓고요. 왜냐면 함수값이 1이니까. 여기도 땡땡땡땡땡. 요 정도쯤 있겠네. 요 정도쯤, 요 정도쯤. 왜냐면 함수값이 좀 높으니까. 그지? 2니까. 그럼 자, 봅시다. 감소. 감소 보세요. 자, 감소합니다. 감소. 자, 감소, 감소, 감소. 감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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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소 하다가 멈췄습니다. 접선의 기울기가 0이 됐고요. 자, 다시 또 뭐야? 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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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증가. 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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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증가. 증가, 증가. 어디까지 증가하지? 여기까지. 여기가 어딘데? 여기까지 계속 증가하는 거야. 잠깐만, 그럼 좀 더 그래프 좀 예쁘게 그려봅시다. 다시, 다시, 다시. 자, 여기까지 증가해야 되니까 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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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증가. 주문도 아니고 증가, 증가 하다가 멈췄어. 아! 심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이게 뭐야? 원래 우리 분위기에서는 감소돼야 되는 분위기인데, 그죠? 지금 위에서 우리 3차함수 했을 때. 근데 뭐야? 다시 증가하네? 멈춰서 뭔가 아래로 떨어질 줄 알았는데 변하진 않았다는 거야. 그죠? 변하지 않고 다시 어떻게 된 거야? 그대로 다시 증가합니다. 어떻게? 그냥 그대로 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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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증가. 야, 근데 여기 무슨 그림이 좀 이상하잖아. 그지? 자, 요거를 좀 더 예쁘게 그려볼게요. 어떻게? 자, 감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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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소. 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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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증가. 그죠? 그럼 여기서 살짝 멈추긴 했어. 아, 3차 함수. y는 x세제곱 떠올려봐. 잠깐 멈추려다가 다시. 선생님이 조금 왜곡되게 그렸습니다. 과장되게 그렸어요. 과장되게. 오케이? 자, 여기서 다 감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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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소. 됐죠? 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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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증가. 하다가 살짝 멈췄다가 다시 또 증가, 증가, 증가. 이런 그래프가 되네. 이런 그래프. 개형을 굳이 설명한다면 이렇게 되다가 이렇게 되다가 멈춰 3차함수 이렇게 되는 거야. 그지? 여기도 접선의 기울기가, 여기도 접선의 기울기가 0, 여기도 접선의 기울기가 0. 그런데 이 부분은 우리는 뭐라고 불렀더라? 극소값이라고 불렀죠. 극소값, 극소. 이때 함수값은 극소값. 여기는 뭐야? 극대도 극소도 아니야. 왜 그러더라? 증가하다가 감소해야 극대라고 말하는데 증가하다가 멈췄다가 다시 증가했잖아. 그러니까 얘는 그냥 뭐야? 넌 극값은 아니야. 극값은 아니다. 이해되셨죠? 증감표를 이용해서 그래프 그리는 방법 설명했습니다.